일단 먼저 보여드릴게요. 오픈 북. 아 씨발.
와, 위저보드 졸업.
제가 이제 요즘 라뷰린스를 짜서 라뷰린스 실제로도 연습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재밌을 것 같다. 라뷰 강의 매운맛으로 올리실 생각 있으신가요? 제가 라뷰 강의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닌데요? 저 지금 강의 받아야 되는 사람인데? 연습 중이라 아직도 모르겠어. 이거 씨발 뭐가 더 좋은지 모르겠어. 플레이에서 뭐가 정답인지 모르겠어. 난 고점 보고 싶은데. 어떤 라이브 할 거냐고요? 카라미축 라뷰 할 건데요. 진짜 족구대기일 뜻은 너무한 거 아닐까? 말 싸가지가 너무 없는 거 아닐까? 아, 덱 병신 같아. 아니, 라뷰 진짜 가구가 너무 싫어. 패가 가구가구 이런 거에다가 이제 패트랩 막 있으면 아들을 안 깎고 싶어. 너무 구려. 뭔가 맛있는 거 버리고 싶어. 아, 전 가구 라뷰를 할 건데 가구로 맛있는 걸 버리고 싶어. 내가 베어브룸으로는 증식의지랑 우라라도 그냥 버려. 한치 망설임 없이 버려. 왜냐면 이거 버려도 이기는 거 알거든. 근데 이거 버렸을 때 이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뭔가 진짜 내 생명력을 깎아먹는 느낌? 패 족구리네. 이런 패도 싫어. 증지, 우라라, 포영 중 하나를 버려야 되잖아. 싫어. 이하다. 구려. <laughs> 아, 근데 이거 구리다가 너무 싸가지 없긴 하다. 자, 그러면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팩 그리고 신 selection 팩, 이 두 가지가 오늘 나온 거 아니고 어제 나왔는데 제가 어제 다른 걸 하느라 못해가지고 오늘 한번 쭉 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structure deck의 선행 수록 카드. 아, 저도 쓸모없는 이야기였네요. 네, 다음 액세서리 추가. 오, 신규 아이콘. 오, 뭐야, 당차. 헉? 뭐야 씨발 이거. 오, 표정 당차 존나 귀엽다. 레라비 확실히 원래 이렇게 생겼었나? 와, 이걸 확대하니까 이런 느낌이구나. 되게 귀엽다. 내 취향인데 살짝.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신규 secret pack 악마의 성에 숨겨진 함정 등장. 테마 라뷰린스 그리고 위저보드에 관련된 카드를 수록한 secret pack이 등장. 백은성의 라뷰린스는 자신의 성에 자신의 취향을 다한 함정을. 오 쉣, 잠깐만. 오, 백은성의 라뷰린스는 자신의 성에, 아 잠깐만, 아 나 왜 잠깐만, 야 미친놈인가? 아 죄송합니다. 중간에 글자가 왜 사라지지? 아니 잠깐만, 아 잠깐만, 죄송합니다. 백은 <laughs> 라뷰린스에 몸을 담아야겠다. 허서크님 계신가? 저 라뷰린스 한 달 끊을게요.
포닉스 얼새끼.
라뷰린스 스쿨 송듀일 한 달만 끊을게요. 예.
아주 그런 것만 눈에 들어오지 아주.
이런 것 때문에 하는 거구나. 이것 때문에 하는 거구나. 좋은데? 자, 제가 3000잼밖에 없는 개 족밥이지만 그래도 라뷰린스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나 근데 이거 아직도 아쉬운 점이 있어. 이거 알죠? 제가 예전에 말했었던 거. 예전에 제가 말했었던 점인데 여기 다리 쪽이 이렇게 비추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이 친구 지금 보면 치마 재질이 살짝 비춰. 그래서 다리가 보여요. 근데 이게 라투디에서 비추는 거를 고증을 안 해줬어. 그거를. 봐봐. 다리 저 비추는 거 주목해봐요. 이게 이렇게 실루엣이 이렇게 떨어져 나가. 다리가 이렇게 잘려. 정강이 쪽 보여 지금? 에이씨 그냥 넘어가. 가지고. 반짝였지 않았니 방금? 오늘도 역배를 존중합니다. 라뷰린스 관련 카드 로얄 뜨냐? 예, 저는 역배를 존중합니다. 일단 먼저 보여드릴게요. 오픈 북. 나 못 믿어?
삼천재민 크크크크.
못 믿어? 와우, 벌써? <laughs> 잠깐만. 아, 좋았고? 어? 아, 씨발. 어? 뭐야, 왜 이렇게 잘. 아니, 씨발. 어, 뭐야? 자, 마지막이다.
와, 위저보드 졸업.
이런 씨발 6개 남았네. 한 번 더 간다. 쫄렸지? 아까 정배했던 사람 이제 역배하자. 오픈 북 할게요. 자, 진짜 이거 내가 봤을 때 승부사들은 여기서 건다. 승부사들은 걸지 이거 무조건. 이거 안 걸면 손해지. 오, 잠깐만. 뜬다가 12%야? 헛된 희망 품는 사람들이 존나 많은데? 야, 안 뜬다라 안 한다 그러면? 어?
아니, 잠깐만. 아까 그 울려였어? 와, 잠시만. 좆됐네 진짜로. 좆박았다 진짜. 아, 좆됐다 진짜. 좆됐다 진짜. 오. 자, 여기서 승부수다. 승부수다, 승부수. 마지막. 날이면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니다. 야, 이거는 뜬다 해야지. 야, 이거 봐봐. 야, 이거는 무조건 뜬다. 이건 진짜 무조건 뜬다. 이거 안 뜰 수가 없다. 이걸 안 해? 이걸 안 해? 이걸 뜬다를 안 해? 가자. 이거지. 이거지. 로얄 이거지. 아니, 나한테 왜 이러지? 아, 와, 좆됐다 진짜. 아, 진짜 좆됐다. 이제 울렌가? 오케이. 아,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아! 좋아. 이거다. 아, 아쉽다. 하지만 난 기쁘지롱. 난 포인트 안 걸었지롱. 개꿀. <laughs> 비에코 웰컴 나왔다. 자, 이럴 줄 알았습니다. 전 이럴 줄 알았죠. 오늘 나 정말 정말 매우 매우 무지무지무지무지 라뷰린스 하고 싶은 마음이야. 이태껏 전혀 접속하지 않았던 여기에 만잼 있거든요. 만잼. 자, 뒤졌다. 야, 훌륭해. 자, 들어가자. 다시 들어가자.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다. 로얄카드 뜨냐? 이건 무료 5팩 뜨는 거고 10개 말하는 거예요. 이건 그냥 뜨는 거고. 안 나왔겠죠? 쓰레기 새끼. 자, 오픈 북. 오! 훌륭해. 훌륭해. 2장. 자, 들어가자. 아, 제발. 진짜네. 아까는 다크가이아 나오더니. 자, 이거지. 아, 왜 앞에.
아, 다시 한 번 더. 한 번쯤은 뜨겠지. 왜? 10번 까는데 한 번은 뜨겠지. 아, 라뷰린스 쓰라고 저기 들어있는 거구나, 지금. 아, 방금 LL 나왔는데? 님들? 아, no no 나왔는데 방금? 진짜 좆됐다 진짜. 아, 진짜 좆됐다 진짜로. 진짜 좆됐다 진짜 진짜 좆됐다 이거. 자, 오픈북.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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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개씩 모이고 있어. Selection 팩 까는 게 나은 것 같은데 이거? 어? 아니 병신이, 아니 병신이래. 빙선이 로얄이? 어? 라뷰린스 나올 법하다. 아, 라뷰린스 좀 줘. 씨발 저거 몇 개야. 와, 가자. 자, 라뷰린스 할까요? 개꿀잼. 헤헤. 루키 티어에서 라뷰하기. 자, 들어가자.
뉴비인데 레드 리부트 넣은 티아라 합니다.
뉴비 느낌이 있네요. 레드루브트를 넣은 티아라라니. 자, 일단은 갑시다. 오, 훌륭한데 증식이지. 오케이. 아니 펫 개 좋은데? 오, 뭐야 이거? 쩐다. 많이 바뀌긴 했다 확실히. 게일컨 깔고 효과 발동. 켈도를 묘지에 묻자 이건. 무시무시한 카드가. 일단 백잭 쳐. 그냥 떨구고 서럭 칠게. 맛있게 먹을게. 이거 미리 나올 필요 없었는데 아니랬다. 이게 약간 제가 흥분해가지고 빨리 레이드 오브 라뷰린스 내고 싶었어. 원래 지금 낼 필요 없습니다. 네.
흥분해버렸어. 빨리 빨리 세트하고 싶어. 빨리! 빨리 빨리! 기랑 승부 난 몰라. 기랑 승부 맞을게 그냥. 쓰면 반갑게 맞을게. 난 몰라 라뷰린스. 난 기랑 몰라. 오. 쓰자. 오케이. 아 이거 아니야. 스타터 때문에. 스타터 경우의 수 때문에 좀 생각은 했어야 했는데 어차피 그러니까 아제우스만 안 맞으면 된단 마인드로 아제우스 안 맞으면 이 필드 못 밀어 스프라이트에서. 이거 이 부기 안 한 지 몇 달은 됐는데 이거 몇 달 안 했지 이거? 아 좋아. 아니 덱 좋은데? 아니 덱 훌륭한데? 뭐지? 덱 좋은데? 아 이게 엘프 있어서 스토피가 먼저지? 이거는 실수라고 보면 되겠네요.
양악을.
해버려야지. 왜 end phase 쓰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end phase 쓰는 게 더 잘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왜 end phase 쓰세요? 잘해 보이니까요. 어우 씨발 안타까워라. 오. 아! 무시무시한 효과가. 상대 이러고 기랑 쓰면 초고수. 1 2 3 개파괴요. 난 그런 플레이 안 한다. 자, 오케이. 스토피 뭐야? 아니요. 뻥. 럭키 얼터지. 그죠? 이거 럭키 얼터예요. 야, 그거 맛있어 보인다? 어? 악질이라뇨. 얍. 얍. 오, 공격력 합 나온다. 쩐다. 그렇지. 나오고. 과. 하나 더 보고 싶어. 아이고, 용의 거울이라니 그게 무슨 말이니. 아니, 무시무시한 체크섬 드래곤? 아니, 이거 이거 아리아나 쓰지 말걸. 아쉽다. 하고 너무 너무 많아가지고. 아니 루키에서 하니까 좀 너무 그거긴 하다. 이게 본계 해야 되는데 나 본계 왜 재미없지? 아 도레미 맞췄지? 씨, 빡치네. 난 여기서 세트카드 안 쓰고 너를 이겨주마. 아니, 레랍이 안 터지니까 울다녀. 이거는 당연한 수순인데.
오. 난 세트 카드를 사용하지 않고 이기겠다. <laughs> 구라지. 돌겠다 그냥. 오! 정리정돈의 효과? 패 드래곤 메이드 있구나. 아, 플람메구나. 아쉽다, 아쉬워. 아쉬운 거지. 플람메 터뜨려야겠다. 아쉬운 거지. 아쉬운 거야, 아쉬운 거. 넌 잘못 없어. 넌 잘못한 거 없어. 넌 잘못한 거 없어. 아, 개재밌네. 이게 라뷰린스? 개꿀재미네. 다음 들어 욕졸리네 그냥. 아, 재밌는데요? 이게 어떻게 안 재밌어? 야, 이게 어떻게 안 재밌어? 야, 이게 어떻게 안 재밌어? 짜릿하지? 지금 성에 자신의 취향을 가득 담은 함정을 다 세트했잖아요 지금. 전에 그냥 짜릿하다 그냥. <laughs> 필드가 다 꽉 채우겠다. <laughs> 아유 즐거워. 아우 재밌어. 아우 재밌어. 뭔 얼터가이스트야.